안녕하세요, 카드레스킨입니다. 카드레스킨은 정품 제품만을 시공하는 업체입니다. 어, 캐나다 비비드, 미국 택랩, 미국 쓰리엠, 미국 에이버리 어, 정품 제품만을 사용하고 있고요. 중국산은 절대 사용하지 않는 시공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오늘 시공 완료된 차량 <clears throat> 벤츠 G바겐 G 육십삼 AMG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그, 어, 비, 어, 이 차량은 그 G바겐에서 어, 화이트 같은, 화이트 도장색 같은 필름색을 원하셔가지고, 어, 직접 오셔가지고, 어, 미국 제, 미국 쓰리엠 제품이라든가 미국 에이버리, 뭐 미국 택랩, 그리고 캐나다 비비드 제품 중에서 보시고, 아무래도 이제 광택도라든가, 광택도라든가 뭐 이 필름의 두께, 뭐 아무래도 이제 시공 가격 되게 중요하죠. 시공 가격까지 이제 보시고서, 어, 캐나다 비비드 제품으로 선택하셨어요. 캐나다 비비드 제품 같은 경우는, 어, 하이 글로시죠. 이제 기본적으로 캐나다 비비드 제품은 모든 제품이 하이 글로시 제품이세요. 거기서 이제 조금 더 광택도가 더 높은 제품들을 ultra high glossy라고 하시는데요. 거의 이제 이, 이 제품만 저희가 이제 컨택을 하실 때 손님한테 이제 이 샘플 칩이라든가 샘플을 보여주시면은, 어, 이 기존에 지금 나와 있는 뭐 지금 이제 정품 제품 중에서도 이제 뭐 택랩의 하이 글로시라든가 미국 택랩의 하이 글로시라든가, 어, 미국 쓰리엠의 이제 하이 글로시 제품들은 이제 저희가 다 비교해서 보여드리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 가격대들이 어, 이 시공 업체, 시공 업체도 업체마다 틀리겠지만 아무래도 제품의 가격이죠. 제품의 가격도 뭐 캐나다의 비비드라든가 뭐 미국의 택랩이라든가 미국의 쓰리엠 같은 경우도 어, 이 가격들이 제품 가격들이 틀려요. 근데 이제, 이제 소비자, 이 시공 받으시는 소비자분들한테는 사실상 선택의 폭이 되게 좀 넓어진 거죠. 이제 이 캐나다 비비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하이 글로시 제품들이, 어, 고광택 하이 글로시처럼 광택도가 되게 높아서, 높아서 울트라까지 가지 않으셔도 어, 그 광택도를 되게 이 직접 한번 느껴봐요. 지금 시공되어 있는 것도 이 보시면은 거의, 어, 미국 택랩의 수준의 이제 고광택 하이 글로시의 이제 광택도를 갖고 있고, 두께 또한, 예, 두께 또한 굉장히 이제 필름이 많이 두꺼워서 시공자 입장에서 좀 시공하기가 어려운 필름, 어려운 필름인데, 그래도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어, 필름의 두께, 뭐 이제 광택도, 뭐 그리고 컬러, 이 같은 화이트 계열이라도, 어, 얼마나 이제 이 고객님들이 생각했을 때, 어, 난 이 화이트를 원했다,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선택이 되시는데, 그런 거를 종합적으로 선택하셔서 선택하셔서 정해진 게, 어, 캐나다, 미국 캐나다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품의 가격이죠. 제품의 가격이, 어, 이 모든 정품 회사들에 비해서 좀 이 낮게 좀 책정이 됐어요. 그렇다고 막 엄청 싸고 막 그런 건 아니시고요. 이 정품 제품 중에서 그나마 조금, 그나마 조금 가격대가 좀 있어. 아무래도 이 필름의 가격대, 이제 저희가 이제 매입하는 가격대가 좀 낮으면은, 낮으면은 어, 저희도 시공 가격이 아주 조금은 줄어들어요. 필름이 막 너무 싸다 그래서 시공 가격이 많이 줄어드는 건 아니시고요. 어, 그래서 캐나다, 예, 캐나다 비비드 제품으로 생각하고, 요 제품 또 어떤 제품으로 이 시공되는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캐나다 비비드의 제품은 일반 gloss high glossy가, 일반 gloss high glossy가, 어, 고광택 하이 글로시이세요. 기본적으로요. 그리고 요거보다 이제 광택도가 좀 더 높은 제품들을, 어, 캐나다 비비드에서는 울트라 글로스라고 하시거든요. 그거 같은 경우는 요거보다는 조금 더, 좀 더 광택도가 좀 더 많이 나시는 편이시고요. 그리고 라이트가 헤드라이트 보호 필름이죠. 헤드라이트 보호 필름 같은 경우는, 어, 라이트 스모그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어요. 뒤 대로등 같은 경우는, 어, 마이크로 헥스라는, 뒤 대로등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헥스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으시고요. 캐나다 제품의 모든 거의 제품들이, 모든 제품들이 거의 다 건식이세요. 라이트 필름이 건식인 거는 사실 유일하게 캐나다 제품, 캐나다 필름이 유일한데요. 예, 건식이라서, 건식이라서 우선은 차체의 이 lifeless라고 하는데요. 이 실로 자르는 lifeless인데, 어, 차체에 칼을 대지 않고서도, 칼을 대지 않고서도, 예, 실로 lifeless로 자를 수 있는 타입이어서, 예, 아무래도 시공성이라든가 그런 거, 이 내구성들이 굉장히 좀 많이 높으신 편이세요. 기본적으로 내구성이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갖고 있으시고요. 화이트 하이 글로시 같은 경우는 기본 내구성이 삼 년에서 오 년이세요. 삼 년에서 오 년은 사실 이 컬러 필름 중에서 굉장히 높은 단계세요. 일반적으로 정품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사 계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년, 뭐, 어, 뭐 미국의 택랩, 뭐 미국의 쓰리엠, 미국의 에이버리, 뭐 삼 사 모두 이 년 정도의 내구성을, 어, 보장해주고 있죠. 예, 정상적으로 운행된 차량에 한해서 그런 보증을 드리는데, 캐나다 비비드 제품 같은 경우는, 어, 기본이 삼 년부터 시작해서 삼 년에서 오 년간 우리의 제품은, 어, 도장에 영향을 주지 않고, 도장에 영향을 주지 않고 클리어라고 그러죠. 차의 광택을, 광택을 내게, 광택을 내줄 수 있는 클리어, 투명 클리어가, 어, 일반 제품보다 아주 높게, 높게 클리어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 내구성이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요 G바겐 차량 한번 시공돼 있는 거 한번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고요.
VViViD 제품들이 이제 한국에서 좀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저희도 이 VViViD 시공 차량들이 지금 많이 밀려서 어, 어제, 어제도 벤틀리 차량이, 벤틀리 차량이 VViViD 제품으로 시공돼서 나갔는데, 어, 이 촬영할 시간이 없어, 네, 촬영할 시간이 없어서 촬영을 못 해드렸어요. 어, 우선 이제 광택도 좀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G바겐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이, 저 정말 시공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저희도 정말 이 하루 만에, 유일하게 하루 만에 못 끝내는 차량이 이 G바겐 차량이세요. G바겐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앞뒤 범퍼는 절대적으로 탈거가, 탈거를 안 하면 시공이 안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거 지금 라이트 필름 같은 경우는, 헤드라이트 보호 필름 같은 경우는 예, 캐나다 비비드 제품인데, 어, 이 제품 사실 이 여기 싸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일반적으로 다 나눠서 싸야 되는데, 어, 마찬가지로 지금 VViViD 제품도 나눠서 작업이 돼 있어요. 뭐 한 장, 두 장, 세 장. 근데 이게 건식 타입이어서 전혀 이거를 나눠서 작업했다라든가 그런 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이건 차체에서 완전히 조립된 상태에서 실작업을 해서 작업을 한 건데, 이 광택도 선명도가 돼요. VViViD 제품의 특징, 헤드라이트 보호 필름의 특징이 어, 빛 투과율이 라이트 스모그 제품이죠. 중간, 중간 단계의 색을 가진, 그러니까 약간 어두운 색인데, 어, 빛 투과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세요. 웬만한 제품 같은 거, 라이트 필름 같은 경우 요 정도 농도 들어가져 있으면은 빛 투과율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으세요. 근데 캐나다 비비드 같은 경우는, 어, 이 아무래도 이제 내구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같이 되게 잘 설명되어 있는데, 우리의 제품은, 어, 이 스모그 제품, 어, 라이트 제품, 라이트라는 또 농도를 가지고 가장 연한 제품인데, 어, 빛 투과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어, 시공에도 비-, 운행 중에, 어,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예, 뭐, 이 G바겐은 사실 많이 wrapping을 좀 거부하는 쪽이 많죠. 저희도 워낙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차량이라서 아무래도 G바겐은 일반적인 필름, 뭐 에이버리 쓰리엠으로 한다고 해도, 한다고 해도 시공 가격이 좀 상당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시공 시간도 좀 많이 오래 걸리시고, 뭐 그래서 근데 이 캐나다 비비드 이, 이 하이 글로시, 고광택 하이 글로시임에도 불구하고, 어, 시공 가격이 아무래도 이, 이, 많이 비싸, 아, 많이 비싼데 그래도 에이버리 쓰리엠 정도 가격에 시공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요거 원래 차량 검정색, 검정색이세요. 검정색이신데.
검정색 차량이신데 G바겐 간혹 가다가 이제 안쪽까지, 안쪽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저희는 사실 이제는 안쪽까지는 작업을 해드려요. 왜냐면 안쪽까지 정말 작업을 하려면 문자까지 다 뜯어내야 되는데, 어, 그러면은 이 시공 시간도 시공 시간이면 크게 안쪽까지 작업해서 이 전에 몇 대 정도를 안쪽까지 작업했는데 고객님들이 큰 만족은 느끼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안쪽에서 워낙 굴곡이라든가 나눠서 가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실제적으로 안쪽까지 해서 이 고객님들 전달했을 때, 어, 뭐 이제 나눠서 가는 부분들이 꽤 많으니까 이 시공할 때 그런 거를 전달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이, 이 안쪽까지 작업했는데도 크게 만족을 느끼시는 것 같지는 않으세요. 네. 비비드 캐나다 제품들 보시, 이 범퍼 다 나눠서 가는 겁니다. 여기도 나눠서 가고 여기도 나눠서 가고 여기도 나눠서 가고, 이게 광택도가 지금 많이 높아서 나눠간 부분 잘 보이진 않는데 이런 부분들이 전부 좀 나눠서 간 편이에요. 오늘 그래서 비비드로 이 <clears throat> 비비드 G바겐 G 육십삼 AMG 차량 완료돼서, 완료돼서 광택도는 정말 일반 하이 글로시죠. 그러니까 이 비비드는 캐나다 비비드, 비비드 필름은 이 정도의 광택도를 가진 제품이 일반 하이 글로시세요. 일반 하이 글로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에이버리 같은 경우는 하이 글로시 제품이 출시되지 않았고 쓰리엠 제품은 하이 글로시가 출시됐는데 쓰리엠도 일반 그냥 글로스 제품이 있고, 어, 하이 글로시 제품이 있어요. 근데 비비드는 이 기본적으로 일반 제품이 하이 글로시세요. 어, 필름의 두께 또한 이제 평균적으로 한 백이십 마이크론에서 백삼십 마이크론인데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미국 택랩사처럼, 택랩스처럼, 어, 두께가 상당히 두껍죠. 예. 뭐 시공, 시공은 조금 많이 쉬워요. 근데 지바겐은 절대 쉽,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 이 지바겐은 쉬울 수가 없는 차라서 저희도 그래서 정말 이제 이, 이, 그 예약을 좀 한참 전에 하시든가 아니면 저희가 정말, 어, 시간이 가능할 때 시공을 해주는 타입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오늘 G바겐 차량, G바겐 차량, 어, 전체 캐나다 비비드에, 예, 어, <coughs> 화이트 gloss high glossy로 시공되어 있고요. 앞에 라이트 같으면은, 라이트는 건식, 건식 타입의 건식으로 시공하는, 시공, 건식으로 시공하는 라이트 스모크 필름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게 방향제 시딩, 방향제 시딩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캐나다 비비드의 스모크 제품으로 쓰고, 뒤에 대로등 같은 경우는 대로등 마이크로 헥스라는 필름이 있는데 약간의 카멜레온 성-, 성향을 갖고 있으면서 벌집 문양이 들어간 제품이세요. 요거 한번 시동을 좀 걸어서 대로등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지금 대로등에 불 들어와 있는 타입이신데요. 네, 오늘 시공 완료된 차량 어, 벤츠 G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이시고요. 에이엠지 차량이시고, 네, 캐나다 비비드의 화이트 글로스 하이 글로시 제품으로 시공 완료된, 완료된 영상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내일은 네, 카니발 차량을 시공할 것 같은데, 카니발 차량이 하고 아우디 차량이 들어오는데 그거 실령 완, 시공 완료되면 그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I see the world through eyes covered in ink and bleach. Cross out the ones who heard my cries and watched me weep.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Tape my eyes open to force reality. Why can't you just let me eat my weight in glee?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Some days I feel skinnier than all the other days. Sometimes I can't tell if my body belongs to me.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